단체마다 기업 유치에 부단히 노력하고 있죠. 그런데 힘들게 유치한 해외 기업이 갑자기 철수한다면 그동안 일을 하던 노동자들은 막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창원 한국산연에서 벌어지고 있는 위장 폐업 논란을 취재했습니다.
강추위가 몰아쳤던 지난주 마산 자유무역지역 거리에 천막이 차려졌습니다. 이른 아침이지만 천막 안에서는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한국 산연 노동자들이 거리로 나선 이유를 알아봅니다. 한국 산연 노동자들이 한파 속에서도 거리에 나선 건 회사의 폐업 통보 때문입니다. 사십 년 넘게 지역 기업으로 자리를 지켜왔지만 지난해 칠월 일본 본사 이사회가 적자를 이유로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회사가 어렵다는 이유로 계속 임금 동결을 하고 노동조합 활동도 최소화해서 진행을 하고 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폐업 공지가 뜬 거예요, 홈페이지에.
회사가 폐업을 시도한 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이천십육 년에도 경영 악화를 이유로 생산직 노동자 서른네 명에게 해고를 통보했다가 노동위원회에서 부당해고 판정이 났습니다. 이후 회사는 해고하려 했던 노동자들을 복직시키고 투자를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여태까지 새로 들인 기계가 한 대도 없을 정도로 투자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고 경영은 갈수록 악화돼 적자가 늘었습니다. 반면에 한국산연처럼 일본 산켄전기를 같은 모기업으로 둔 천안의 산켄전기 코리아에는 최근 이 년 동안 삼백십오억 원이 투자됐습니다. 노동조합이 경영 악화가 근본 원인이 아니라 일부러 적자를 내 문을 닫는 위장 폐업이라고 주장하는 이유입니다.
이 청산에 대해서 누적 적자와 그리고 더 이상 사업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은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일본 본사와 지금의 사장이 의도적으로 이 공장을 없애고.
한국산연노조는 본사 경영진이 노동조합을 눈엣가시로 여겨 폐업을 추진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노동조합이 생긴 뒤부터 회사가 철수 움직임을 보였고 한국산연 경영진도 일본 본사가 노동조합을 문제 삼아 지원을 제한한다고 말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십오 년 전 민주노총으로 가입하자 그때부터 회사는 철수를 단행해 왔습니다. 민주노총에 가입됐다는 그 이유 하나로 여기는 노동조합이 서서 철수를 하고 천안에 가서 다시 생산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본사인 일본 산켄전기는 현재 상황은 한국산연 경영진의 업무라며 책임을 회피하는 상황. 코로나십구로 일본 원정 투쟁이 힘들어지면서 일본 노동단체와 연대 투쟁을 벌이고 있지만 일본 산켄전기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국산연 경영진이 퇴직을 조건으로 오십이 개월치 임금을 지급하겠다고 했지만 노조는 복직을 요구하며 맞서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받을 수 없는 입장이고요. 저희는 끝까지 공장을 정상화해서 현장으로 돌아갈 생각으로 계속 요구를 할 겁니다.
취재진이 한국산연 노조의 주장을 확인하고 입장을 듣기 위해 경영진에게 연락했지만 전화 통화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지금은 고객의 전화를 받지 않사오니.
한국산연 노조는 위장 폐업에 물러설 수 없다며 회사 청산일인 이달 이십일이 지나더라도 투쟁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청산일이 이십 일인데 그 일이 지나더라도 저희 계속 투쟁을 할 것이고요. 그래서 그에 대한 계획을 저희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일본 본사 압박을 받을 수 있는, 있다 한다면 저희는 모든 것을 다 할 계획입니다.
한국산연 폐업에는 국회의원들도 반대 입장을 밝히며 열세 명이 일본 후생성과 산켄전기에 폐업 철회 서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김경수 경남지사도 국제적 상식을 벗어난 행위라며 폐업을 철회하면 경영 정상화를 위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폐업 예고일만 점점 다가오는 상황. 국내 기업이 아니다 보니 일방적인 폐업으로 여론이 나빠져도 평판을 신경 쓸 이유도 없습니다. 외국 기업의 일방적인 자본 철수를 제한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